오랜만에 전하께 인사 올립니다.
실버 에로우에서 크게 활약했단 소식은 들었네.
아닙니다. 워낙 대단하신 분들이 많아서 저는 옆에서 조금 도와드리기만 했을 뿐입니다.
GS가 너무 겸손하군요. GS 덕분에 실버 에로우는 여러 차례 위기를 넘겼습니다.
그럴 거라 생각했네. 그나저나 실버 에로우에서 자네들을 여기까지 보내다니 내게 부탁할 게 있나 보군. 뭔지 짐작은 가네 맞네.
실은 드라우프니르님의 밀서를 들고 왔습니다. 드라우프니르님은 이번 트리시스 원정에 비프로스트가 협력해주길 바라고 계십니다.
역시 드라우프니르 경의 뜻은 알겠네. 하지만 우리 비프로스트가 지금까지 평화를 유지할 수 있었던 건 철저히 중립을 지켜왔기 때문이네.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우프니르님도 비프로스트가 직접 군사 행동을 하길 바라시진 않습니다. 그저 비프로스트가 가라드를 견제해 주기만 해도 큰 도움이 될 거라 하셨죠. 드라우프니르님도 저도 이게 결코 쉬운 부탁이 아니란 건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진지하게 고려는 해주셨으면 합니다. 물론 비프로스트의 피해가 가는 건 원치 않으니 전하께서 어떤 결정을 내리셔도 받아들일 생각입니다.
내 입장을 이해해줘서 고맙네. 물론 나도 다른 누구보다 실버 에로우를 도와주고 싶네. 게다가 제국과 결탁한 원로원도 이대로 놔둘 순 없지. 하지만 결국 군을 움직이려면 원로원의 협조가 필요하니 일단 결론이 나올 때까지 자네들은 성에 머물면서 기다려주게.